도민 여러분, 상주 출신 김홍구 의원입니다. 오늘의 경상북도는 인구 감소와 지역 소멸, 기후변화와 경제 위기라는 중대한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러나 위기 속에서도 도민의 힘과 지혜를 모은다면 새로운 기회를 열어갈 수 있다고 본의원은 오늘 이 자리에서 경상북도 균형발전과 지역 소멸 위기 극복에 있어 가장 중요한 과제 중 하나인 경계지역 균형발전에 대한 도정의 안일한 행태를 질타하고 실질적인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우리 경북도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넓은 면적을 자랑하며 경계를 마주하고 있는 인접시도는 6곳에 달합니다. 그만큼 경북도 경계지역은 지리경제 문화적으로 복합된 특성이 있으며 도내 다른 지역에 비해 상대적으로 소외되고 낙후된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문제 해결을 위해 지난 22년부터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본의원은 22년 10월 5분 자유발언을 시작으로 23년에는 여러 의원님들과 함께 경상북도 경계지역 발전연구회라는 의원연구단체를 출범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경계지역 연구용역, 워크숍, 간담회 등을 추진하여 깊이 있는 활동뿐만 아니라 현장 방문을 통해 주민들의 생생한 목소리를 직접 들었습니다. 또한 같은 해 8월에는 경상북도 경계지역 발전지원 조례안을 대표 발의하여 경계지역 발전을 위한 제도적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이러한 4년간의 치열한 고민과 활동은 경상북도 의회 차원의 확고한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집행부가 조례 제정에 발맞춰 경상북도 경계지역 기본계획 및 지역별 개발계획 수립을 위한 용역을 추진했을 때 본의원은 이제야말로 경계지역에 희망의 빛이 보인다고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경상북도가 보여준 의지와 실천은 의회의 노력과 극명하게 대비되는 안일함과 소극성에 머물려 있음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첫째, 형식적인 계획 수립과 연구에 불과했습니다. 집행부가 추진한 기본계획 수립 용역은 4천만 원의 예산으로 2달 반이라는 짧은 기간 만에 마무리되었습니다. 광범위하고 복잡한 경계지역의 문제를 해결하기에는 부족한 시간과 예산입니다. 이는 집행부가 경계지역 발전 의지를 가지고 있었다기보다는 조례 제정에 따른 형식적 절차를 이행하는 면피성 행정에 불과했다는 비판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25년 경상북도 경계지역 시행계획은 9월에 최종 보고회를 개최하고 마무리된다고 합니다. 도지사님, 25년도에 추진하는 사업의 시행계획을 9월에 마무리하는 게 상식적으로 이해되십니까? 올해 사업 추진을 할 수 있습니까? 둘째, 국비 의존적인 사업을 추진하고 경계지역만을 위한 사업은 극히 일부라는 것입니다. 최근 2년간 경계지역 관련 경북도 추진 사업은 총 47건이고 예산이 확보된 사업은 25개입니다.